천의 유튜브 안 보면 손해.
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작해볼까요? 자, 초반에 뽀삐 페어뒀으니까 이제 잭스도 집으면서 갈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킨드레드도 집으면서 갈 것 같습니다. 자, 잭스 이성 좋아요. 그럼 초반에 필드가 강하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탱커 이성이 붙었으니깐요. 자, 여기서는 특성 관련해서 증강을 골랐을 때 승률이 정말 높았어요. 자, 폭파봇 나왔으니까 약간 대깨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. 물론 이제 코그모가 있긴 하지만 폭파봇 저거 약간 저는 4폭파봇 켜질 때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하긴 해요. 그 상황이 베스트고. 근데 조금 괜찮은 덱이라서 뭐 코그모 한 장 있더라도 가려는 느낌을 해보는 거죠. 자, 뽀삐 이성 붙었죠. 킨드도 이성 세졌습니다. 자, 여기서는 장갑 들고 올게요. 그래서 이 폭파봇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 쪽으로 가는 방법이 있고 제리 쪽으로 엑소테크 가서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. 뭐 그런 경우에는 구인수를 처리했을 때 괜찮은 거겠죠. 실제로 제가 이제 브랜드 말고 제리도 해보니까 순박률이 괜찮았습니다. 자, 일단 조개 돌려보니까 도장 나왔죠. 도장은 바로 써줄게요. 저 같은 경우는 장갑 두 개 있으면 웬만하면 저거를 뭐 방파, 뭐 인피 복원 뭐 이렇게 빼는 식이 아니고 도장으로 많이 빼는 편인데요. 이 도장 같은 경우도 후반에 5코 이성한테 약간 들어갔을 경우 누구든지 효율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이 폭파봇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우르고 뜨냐 안 뜨냐 싸움이죠. 그래서 증강에서 돈 또는 경험치 그런 관련한 증강이 굉장히 좋아요. 헉? 미래지향적 사고 요거 나왔습니다. 요걸로 갈게요. 그래서 미래지향적 사고를 먹는다면 9레벨 빠르게 갈 수 있겠죠. 자, 브랜드도 마침 나왔고요. 이러면 쇼진 브랜드 가면서 가볼 것 같아요. 최근에 이제 폭파봇이 너프 먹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괜찮았습니다. 워낙 좋더라고요. 자, 여기까지 지면서 연패 쭉 하고 가네요.
그래서 이 미래지향적 사고 같은 경우는 4-2 때 보상이 터지는데 그때 최대한 9레벨에서 돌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좋아요. 이러면 4 폭파봇으로 가능하죠. 자, 일단은 피들한테 도장 주면서 가겠습니다. 자, 돈 계속 나오죠. 일단은 조금 돌려볼까요? 이 폭파봇 같은 경우에는 싸움 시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초월은 효율이 거의 없습니다. 자, 여기서는 9레벨 찍고 한번 reroll 돌려볼 것 같아요. 9레벨에 아무래도 오코가 잘 나오니까 이제 그때 가서 노리는 거죠. 자, 좋습니다. 자, 이러면 마침내 이제 보상도 굉장히 괜찮죠. 혼돈의 부름에서 저격수의 집중 3개나 나왔으니까 우르곳 주면서 갈 거고요. 자, 우르곳도 이성 붙었습니다. 그래서 미래지향적 사고가 나온다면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게 좋아요. 체력이 30이다 보니까 여기서는 더 이상 맞으면 혹시나 순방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템포를 끌어가는 거죠. 자, 여기도 웬만하면 이길 것 같고요. 이제는 초가스 이성 붙이고 10렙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자이라 자리에 비에고만 들어가면 되겠다 생각하면서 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비에고가 떴죠. 그래서 비에고를 먹습니다. 이 초밥 같은 경우에는 템이 아닌 기물을 노리는 방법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비에고 이성도 붙었죠. 만약에 저 초밥에서 비에고 안 집었으면 비에고 붙을 확률이 낮았을 것 같아요. 자, 비에고한테 도장 줍니다. 자, 그러면 보시면 초가스가 중앙에 있고 양옆에 비에고 피들이 있는데 최대한 막각을 넓게 넓게 쓰려는 생각이에요. 비에고도 막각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피들도 막각이 있기 때문에 필드 전체적으로 폭파봇 약간 딜을 입혀주는 거죠. 자, 거의 뭐 초가스만 이성작 되면은 변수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자, 여기서부터 생각해야 될 거, 치감이 중요해요. 그래서 치감각을 생각을 하고 이제는 초가스 이성작만 해야겠다. 그리고 또는 상대 4코 삼성 보는 거 있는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대부분 이제 1등 할 수 있어요.
일단 레드 같은 경우는 벡스보다는 브랜드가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. 벡스는 많이 붙여봤자 한 3명 정도 붙이는데 브랜드가 굉장히 많이 붙어서 브랜드한테 템을 떼줬죠, 레드. 이러면 이제 필요한 요소는 모두 다 챙겼어요. 뭐 치감 있죠. 막각도 이제 기물들이 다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는 딱히 신경 쓸 거 없는 거죠. 자, <laughs> 좋습니다. 진짜 세죠. 이게 혼돈의 부름에서 저격수 3개 나온 게 대박이었어요. 자, 벡스도 붙여줍니다. 그러니까 상황이 여유롭다 보니까 우르곳도 제가 2장씩 집어가죠. 자, 좋아요. 여기도 이긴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도 우르곳 지금 데캡 들고 있죠. 저거 먹으러 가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10렙 때 우르곳 한 장 더 넣어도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도 이겨줍니다. 자, 세주아니 제가 견제하고 있는데 여기 상대가 세주아니 삼성 보고 있어요. 자, 난동 피들이죠. 그래서 이 덱 같은 경우는 만약에 상징이 나온다면 거의 100개로 해도 정말 좋은 수준이기 때문에 방법만 안다면 1등 쉽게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만약에 상징 먹는다면 최대한 돈 또는 경험치 관련한 증강이 가장 좋았어요. 자, 이제 세주아니 2장 견제했으니까 상대는 복제기가 있지 않은 한 삼성 보기 힘들 겁니다. 자, 이러면 블루 벡스로 가고요. 물론 지금 우르곳 2장이 들어가 있는데 저기에 가렌 넣으셔서 폭파 상징, 개조체 있죠? 그 벡스한테 주셔도 좋습니다. 근데 만약에 가렌 말고 자크가 2성 뜬다면 그냥 자크 쓰면서 가는 거죠. 그래서 먼저 붙는 또는 가렌이 일찍 뜬다면 그런 방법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. 100 맞추고 한 번도 안 지고 있죠 지금. 11연승까지 챙겨주고요. 자, 여기서도 우르곳이 나왔습니다. 우르곳 삼성까지 이제 한 장 남았어요. 자, 자크 붙어가지고 제가 바꾸죠. 자, 우르곳까지 한번 찾아볼게요. 아, 우르곳은 나오지 않았네요. 자, 이제 상대 두 분 다 저를 만나는 상황입니다. 딱히 사코 삼성이 없기 때문에 무난하게 이길 것 같아요.
자, 오늘 이렇게 해서 폭파봇 value deck을 한번 해봤는데요. 이 덱도 상징 나온다면 굉장히 좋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. 폭파덱이었습니다. GG!